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 책사랑방입니다. 세상을 보는 눈을 넓히는 생동감 있는 명강의, 세상을 바꾼 글로벌 리더 50인의 특강. 오늘 네 번째, 김덕영 글 그림 출판사 아울북 워렌 버핏에 대해서 들려드릴게요. 워렌 버핏, 가치 투자로 세계 경제를 움직이다. 미국 가치 투자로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투자가이자 기부가 워렌 버핏. 만약 여러분들은 두 캐릭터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어떤 캐릭터를 선택할까요? 전사, 초반에 매우 강하지만 후반에 평범한. 마법사, 초반에 매우 약하지만 후반엔 무지 강함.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를 고르시겠나요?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때 나중에 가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죠. 워렌 버핏은 기업의 현재 모습보다 미래의 가능성에 가치를 두고 투자하는 가치 투자를 고수하고 있대요. 워렌 버핏은 11살 때부터 주식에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또 골프공을 줍거나 신문 배달을 해서 용돈을 모았죠. MBA 과정을 수료하고 가치 투자에 대해서 알고부터는 본격적으로 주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대요. 여기에서 MBA 과정은 실제 경영에 적합한 교육을 이수한 사람에게 주는 경영학 석사 학위를 말한대요. 당시 주식 투자는 투자보다는 도박에 가까운 모습이었다고 해요. 사들인 주식이 어느 정도 오르면 되파는 식의 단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죠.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가치 투자는 외면당했어요. 가치 투자가 가진 가능성을 믿고 성장할 가능성이 큰 회사들을 물색했다고 해요. 그 중에서 코카콜라에 주목한 워렌 버핏. 당시 코카콜라는 펩시콜라의 높은 성장으로 주식이 떨어지고 있었던 시기였대요. 코카콜라의 잠재된 가치보다 주가가 낮다고 생각해 과감히 투자를 했고, 사람들은 쓰러져가는 코카콜라에 투자하는 워렌 버핏을 의아하게 또 생각했다고 합니다.
코카콜라의 경영이 악화돼도 주식을 팔지 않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22년. 22년 동안 코카콜라의 주식을 갖고 있는 결과 10만 달러에 사들인 주식은 88억 달러가 되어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코카콜라 외에도 성장 가능성을 가진 회사들의 주식에 투자했고 큰 수익을 얻은 워렌버핏. 자, 이런 워렌 버핏에게 주식 투자에 철칙이 있다고 해요. 개인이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긴 어렵다고들 하죠. 대부분 돈을 벌기 위해 주식에 손을 댔다가도 결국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곤 하죠. 워렌 버핏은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워렌 버핏은 자신이 투자하는 코카콜라에 대해 재무제표 분석을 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아는 것과 더불어 최고 경영자의 자질과 수익 구조에 대해서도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 오랫동안 기업 가치를 살피고 기업 경영자의 자질을 따져보지 않고 괜찮은 기업은 언젠가 가치를 인정받을 날이 온다는 워렌 버핏의 신조처럼 많은 사람들이 가치 투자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도 하네요. 사람들은 워렌 버핏을 투자의 귀재로 불렀고 가치 투자에 주목하기 시작했죠. 1990년대 IT 붐이 일면서 기술 주식이 큰 인기를 얻었지만 워렌 버핏은 투자하지 않았대요. 주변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기업의 성장 가능성에 집중한다는 신념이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2000년 IT 주식은 폭락했고 사람들은 많은 손해를 입었지만 투자하지 않았던 워렌 버핏은 큰 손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식으로 많은 부를 쌓아 세계 3위의 부자가 된 워렌 버핏은 이제 새로운 투자에 눈을 돌리고 있대요. 바로 기부라는 이름의 투자로요. 자선단체인 게이츠 재단의 전 재산의 85%인 370억 달러를 아무 조건 없이 기부하기로 약속했고 다른 부유층들에게 적극적으로 기부에 참여하도록 권장하고 있대요. 최근엔 상속세 폐지에 반대하는 운동을 펼치고 있고 워렌 버핏의 노력으로 많은 부자들도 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 동참해줬고 기부 문화는 자연스럽게 사회에 정착해가고 있다고 합니다.
주식 투자의 귀재로 불려온 워렌 버핏은 사회투자의 귀재라는 이름을 얻을 때까지 기부라는 투자를 계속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자, 기업의 미래를 보는 현명한 투자가 워렌버핏. 워렌 버핏은 6살에 콜라를 팔아 돈을 벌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리고 13살 때는 증권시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번 돈으로 생애 첫 주식을 구입했대요. 같은 해 신문 배달과 사업을 시작하고 엘리베이터 바닥에 떨어진 1센트까지 주워 모아 20살 무렵엔 벌써 약 9,800달러를 저축했다고 합니다. 스스로 모은 돈으로 방직회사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한 버핏은 투자회사로 업종을 바꾸었어요. 버핏의 투자 기본 개념은 다음과 같았죠. 다른 사람들이 욕심을 낼 때 겁을 낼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겁을 낼 때 욕심을 낼 줄 알아야 한다. 이러한 버핏의 투자 방식은 초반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정직하고 능력 있는 기업의 주식을 발굴하고 이를 오랫동안 보유하는 이른바 가치투자 정신으로 꾸준히 성장했죠. 이러한 평범한 방법을 통해 버핏은 엄청난 부를 획득한 백만장자가 되었대요. 재벌이 된 버핏은 빌 게이츠와 함께 상속세를 폐지하자는 움직임에 반대하고 나섰어요. 버핏은 훌륭한 가치 투자로 엄청난 재산을 가졌지만 자신의 보유재산 85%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버핏을 존경하는 이유는 재산이 많아서가 아니에요. 돈을 버는 재능도 뛰어나지만 돈을 관리하고 검소함이 배어있다는 것, 그리고 기부하는 따뜻한 마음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주목하는 버핏 효과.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로 엄청난 이익을 보았어요. 그러다 보니 일단 버핏의 눈에 들어서 그가 투자하는 대상이 되면 가치가 상승하는 현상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걸 버핏 효과라고 한대요. 한 예로 버핏은 검소한 생활을 하기로 유명한데 그가 중국 의류 회사에 신사복을 자주 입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회사의 주가가 폭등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가 재산의 대부분을 기부하겠다고 발표하고 나서 영향을 받은 미국의 부자들도 기부를 하겠다고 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가 언급한 항목은 주가가 폭등하는 현상이 생겼고 2007년 워렌 버핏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한국 증시가 10년은 더 갈 것이라고 하자 코스피 지수가 가볍게 2000선을 회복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버핏 효과를 보면 그가 얼마나 대단한 투자가인지 알 수 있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